이드보라 간사님 <laughs> 이 아픔을 통해서 영적으로 더 성숙해지게 하시려고 그러시지 않나. 그래서 하나님은 각자의 만지심이 있어요. 그런 걸 통과할 때 영적으로 성숙해져서 하나님 성령에 붙잡혀서 성령의 도구로 쓰임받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드보라 간사님 뇌 수술을 앞두고 있어요. 근데 또 얼마 전에 또 시술, 네, 그래서 이제 시술한 것도 신속히 회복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뇌 수술은 또 그래서 우리 이드보라 간사님 아, 뇌 수술을 십이월 이십육일 날 합니다. 잘 돼서 정말로 건강한 몸으로 회복해서 그, 아, 주빙 열방교회에서 큰 기둥이 되고, 또 그래서 어, 우리 찬양 한 곡 드리고 주여 삼창하고 우리 이드보라 간사님을 위해서 뇌 수술이 잘 되게 해달라고 치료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우리 또 마라나타 방송 또 마라나 음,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 마라나타 방송에 오는데 많은 악한 영들이 훼방한다고 그래요. 제 귀에 들려오는 소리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악한 영을 묶어서 어, 물리치고 파쇄시키고 또 대적하고, 그래서 정말로 우리 마라나타 방송이 에, 전 세계로 확산되는데 복음 전파하는데 통로가 활짝 열리게 해달라고 어, 주여 삼창하고 찬양 한 곡 드리고 하나님 앞에 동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는 우리의 깃발. 힘차게 여호와는 우리의 깃발, 원수를 물리치고 승리하셨네. 온 땅이여 여호와를 높이 찬양하라 찬양할지어다. 나의 모든 죄 사해 주시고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시니 시련과 고통에서 승리를 안겨주셨다. 승리하게 하셨다. 할렐루야 마르게 주 여호와를 찬양하라. 여호와는 우리의 깃발, 원수를 물리치고 승리하셨네. 온 땅이여 여호와를 높이 찬양하라 찬양할지어다. 사망 길에서 건져주시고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신 주님 크신 사랑으로 나를 안아주셨다. 승리하게 하셨다. 할렐루야 마르게 왕 여호와를 찬양하라. 여호와는 우리의 깃발 원수를 물리치 승리하셨네. 온 땅이여 여호와를 높이 찬양하라. 찬양할지어다. 열받을 풀어주시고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시죠. 위로와 기쁨으로 소망을 안겨주셨 승리하게 하셨다. 할렐루야. 전능의 주 여호와를 찬양하라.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살아 역사하시고 어제나 오늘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께서 백육십육 회 방송예배 일부 예배로 영광 올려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여호와 하나님, 특별히 이 나라 민족을 함께하여 주시고 복음으로 남북이 통일되게 하여 주시며 모든 아버지 코로나가 다 예수 이름으로 종식될지어다. 여호와 아버지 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모든 코로나는 다 종식될지어다. 여호와 하나님, 모든 아버지 예배가 회복되게 하시고 여호와 아버지 경제가 회복되게 하시고 내년에 아버지 하나님 차기 대통령도 하나님 믿음의 대통령이 세워질 수 있도록 여호와 하나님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특별히 아버지 우리 마라나타 방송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주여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 훼방하는 공중권세 악한 영들을 깨뜨려 버리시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주여 하나님이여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크게 들어 사용하여 주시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호와 야라마 칸나라바라바라기바 어 야라바라 야라바 여호와 야라마 칸나라바라바라바 샤라바라 주여 여호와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 어 야라마 칸나라바라바라 주여 여호와 하나님 감사합니다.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우리 귀한 이도보라 간사님을 기억하여 주시고 여호와 아버지 십일월 이십육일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 주여 내 스스로를 앞두고 있습니다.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주여 의사 손길을 통하여 깨끗하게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여 암세포를 제거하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후유증이 없도록 깨끗하게 보혈의 피를 치료하여 주시고 주여 이 아픔을 통하여 더 믿음이 성숙해지고 더 아버지 성장하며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주변 열방교회의 큰 하나님의 그 아버지 하나님의 기둥 같은 일꾼으로 충성하게 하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의 하나님의 주신 찬양의 달란트로 영광 영광 돌릴 때 주여 여호와 하나님, 많은 영혼을 살리는 하나님의 찬양의 사역자가 되게 해주시오. 어 야라블라 야라레 어 야라블라 야라라라레 여호와 야라바 칼라라발라 야라라 주여 여호와 야라바 칼라라발라발라 여호와 하나님, 빛난 자들에게는 표적을 때리는 대람을 귀신을 쫓아내며 쇠방을 말하며 뱀을 제밤이 악마 선장을 말지 매를 받지 아니하리 병든 자에게 손을 얹어 나으리라. 주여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모든 병마의 저주는 나타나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깨끗함을 입을지어다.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야라블라 야라 주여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이부 순서에도 아버지 하나님의 십 분 설교로 하나님 영광 영광 아버지 하나님의 돌리게 하여 주시고 주여 말씀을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 주여 성령님 붙잡아 주시고 복음이여 아버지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 충만하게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여 땅끝까지 전파될 때 하나님 주여 역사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많은 영혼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귀한 구원의 방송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어 야라블라 야라리 여호와 야라마 칸나라바라바 주여 각 사람 위에 이곳에 아버지 참석한 모든 사역자 한 분 한 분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는 제목마다 하나님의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러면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로다. 여호와 아버지 마음의 소원 이루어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아버지 왕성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호와 야라블라 야라 야라블라 야라 여호와 야라바 가나바나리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아버지 간구의 기도를 들으신 아버지 감사 홀로 영광 받아주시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